안녕하세요. 쥬드주얼리 대표 오석진입니다. 학생들에게 좀 더 현장 체험의 기회를 드리고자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고요. 네, 학생들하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공장에 가가지고 제품이 만들어지는 과정과 디자인 같이 이렇게 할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는 쥬드주얼리에서 산학 프로젝트를 진행하였는데요. 여기서 사장님이 많은 노하우를 알려주셔서 제품을 착용했을 때 두께감이나 디자인적으로 괜찮은 점들, 그런 많은 노하우를 말씀해 주셔서 많이 배웠고요.
산학 프로젝트에서 제 커플링 디자인은 티아라 곡선을 모티브로 진행하였고요. 여성 반지 같은 경우는 이제 레이스를 좀 더 형상화해서 여성스럽게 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그 웨딩 주얼리 세트 같은 경우는 저와 최민주 학생이 같이 진행하였고, 그 웨딩 세트이다 보니까 인연의 매듭을 연상하면서 같이 디자인하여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산학 프로젝트 쥬드주얼리와 함께 진행하면서 웨딩 세트를 맡게 되었는데, 디자인하면서 포인트로 잡은 점이 여성 몸매 라인을 아름답게 살린 웨딩 세트를 디자인하자라는 점을 살려서 팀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고, 디자인 작업하면서 고려한 점은 아무래도 학생이라 보니 상업적으로 하는 게 처음이라서 이 디자인이 과연 대중적으로 인기가 있을지 그런 점들을 고려하여 디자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산학 프로젝트를 하면서 제가 직접 신청해서 여기에 들어와서 일하게 된 점, 그리고 제 디자인이 긍정적으로 평가돼서 이렇게 상품으로 만들어질 때까지 그 선택이 된 점, 그 점에서 되게 저에 대한 다른 모습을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이 제가 생각했던 부분들 잘 이해하고 잘 따라와주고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저희 주얼리 쪽에 정말 이런 학생들이 있어가지고 미래가 참 밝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